2021 KXO 3X3 자 홍천 투어가 펼쳐지고 있는 홍천 종합체육관에서 어, 중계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영진입니다. 돈 말씀에 서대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경기는 한솔레믹콘과 그리고 KSA의 체대 입시 경기인데요. 자 올해 KXO 어, 투어가 이제 1라운드 드디어 개막을 했는데 선수들이 네. 상당히 오랜만에 대회를 치릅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그뭐뭐 뭐 다들 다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네. 어 지금 다른 뭐뭐 뭐 5대5 대회도 상당히 뭐 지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그 여기 이번에 그 홍천 뭐뭐 뭐 와보시면 항상 느끼시는 거겠지만 아주 공기 좋고 물 맑은 홍천에서 드디어 그 k x 5 3대3 대회를 개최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나 좋죠. 네, 기쁩니다. 자 이번 대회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이 바로 서울 삼성과 그리고 한양대, 경희대, 조선대의 네. 대회 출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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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뭐 이거 뭐 이번에 서울 삼성이 유일하게 그 남자 프로 팀으로서 참가를 해줬는데, 네. 네, 상당히 그 뭐야 어, 한 팀이라고 하지만. 느끼는 느끼는 느낌은 굉장히 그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있다면은 다른 팀도 조금 더 참가해 주셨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느낌도 들지만 어쨌든 그 기존의 또 대학팀도 이몇 팀이 참가해줘서. 뭐 상당히 그 자리가 높인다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한솔레미 콘과 그리고 KSA 최대입시 학원의 경기인데 우선 한솔레미 콘에는 또 이승준 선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뭐 상당한 뭐뭐 뭐, 많은 분들이 잘 아실 테고 그 아주 뭐 좋은 어떤 기량을 가지고 뭐 일단 높이가 일단 좋죠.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또 어, 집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KSA 체대입시 학원에는 강우영 선수가 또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강우영 선수가 또 저랑도 굉장히 어, 중계 또 많이 해보고 아 그렇습니까 중계 네. 현장에서 항상 호흡을 맞췄는데 오늘또 아, 선수로 출전을 했습니다. 아... 양팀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한솔 레미콘 이승준 이현승 김동우 석종태 주기난 정의연 그리고 KSA 체대입시 학원 김철 한재규 김준환 이강호 김유민 그리고 강우영 선수까지 있습니다. 아, 음, 일단 뭐, 일단 그, 한솔레미쿠는 네. 굉장히 뭐 멤버 구성이 좀 화려한 것 같습니다. 뭐 기존에, 기존에 선수 생활을 했던 선수들이 보이는데, 음, 오늘 뭐, 일단 뭐, 눈에눈 눈에 들어오는 선수들이 많아서, 근데 일단 뭐, 게임이란 것은 뭐, 열심히. 어, 해서 좋은 분위기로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앞에 이제 두 경기를 저희가 또 조금 지켜보기를 했는데 역시나 이 3대3 농구는 몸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네. 음, 그런 점에서 보면 저기 눈에 띄는 선수가 저기 석종태 선수가 보이는데, 그리고 네. 뭐, 일단 보기에도 엄청난 지금 웨이터가 보이고, 그러니까 저 선수는. 93번에 이제 석종태 선수죠. 네, 네. 저 선수는 원래 그 굉장히 그 몸싸움에 능한 선수입니다. 네, 능한 선수고, 저기 죽이란 선수도 뭐 몸싸움에 잘 치지 않는 뭐 그런 선수로 알고 있는데, 워낙에 또 음, 이승준 선수는 네. 아, 3대3 농구에서도 덩크를 또 화려하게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 선수인데 네. 양팀의 경기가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네. 한솔레미콘과 KSA 최대 입시학원의 경기 자 출발했습니다 한솔레미콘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어, 이승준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한번 슛을 시도해봤는데요 안 들어갔습니다 음. 상당히 버니치 깨끗하게 어, 들어갑니다 네. 자 우선 KSA 최대 입시학원이 먼저 2 점슛을 성공하면서 2 점차 리드합니다. 주긴 안의 패스가 손목이 좋았는데요. 골밑 샤클락 바이올레이션에 걸렸습니다. 지금, 지금 뭐 슛이 일단 뭐한 팀은 들어가고한 팀은 안 들어갔는데, 네. 뭐 슛이랑 그는 뭐 일단 음뭐 누구든지 던질 수는 있지만은 누가 누가 좀더 좋은 타이밍에 나머지 선수들이 리바운드 포지션을 확보한 상태에서 던지느냐. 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같습니다 그래야 네, 그다음에 또 공격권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 네. 자, 한솔레미코니 리완드의 실패했고 빙글 돌면서 한지규의 슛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3대3 농구에서 선수들이 샤클락 바이올레이션에 걸리는 모습도 상당히 많이 연출이 되는데요. 네, 그만큼 네. 공격 시간이 조금 짧죠. 공격 시간이 짧죠. 네. 공격 시간이 뭐 기존 5대5 농구의 딱 절반, 뭐 12초대 음 실제로 뭐 어디어농구에서 팝코트를 넘어오는 시간이 뭐 많이 걸려봐야 한 4초 5초 정도 네. 되죠. 그러면 거기에 비하면 좀 짧은 거죠. 12초가. 그래서 네. 더 빨리 결정을 해서 어 슛을 연결해야 되는 네, 그런 종목입니다. 게다가 이제 몸싸움도 어느 정도 허용을 하기 때문에. 네. 자, 더 힘든 음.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레미콘이 아직까지 득점이 없어요. 네. 이강호의 2점슛 불발. 그래서 지금 뭐이 점을 자꾸 쏘는데 이 점보다는 네. 조금 더 어, 확률이 높은 1점슛을 네, 시도하는 쪽으로 네, 그렇죠 더 들어가서 올려놓고 이승윤 선수도 이쯤 말고 같이 리바운드 참여해주는네네 네. 골밑에서 마지막에 주균나이 해결했습니다. 네네 어쨌든간에 확률적으로 1점슛이 확률이 높으니까 네, 네. 자, 골밑에서 득점 성공. 자두 팀의 점수를 2대 2 동점에 이룹니다. 오른쪽 코너에서 우선 외곽에서 볼을 돌리고있는 KSA 강우영과 주고받고요. 볼리 공략 이후에 바깥쪽 쏘입니다. 안 들어갑니다. 어 슛타임 상당히 빠르네요. 김천 네. 선수. 아직까지는 선수들이 뭔가 몸이 조금 덜풀린 듯한 느낌을 좀 많이 주고 있는데 음, 네. 자, 3초 앤 바이얼레이션도 걸렸어요. 지금도 이성준 선수가 지금 패스아웃을 했는데 그렇다는 네. 직접 실수로 어, 연결을 했으면 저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뭐 뭐 마칸 선수가 크지 않고 그래서 충분히 1점 슛을 연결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패스아웃하는 바람에 지금 3세컨 바이러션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강훈과 파고들이면서 가볍게 네. 1점 슛을 성공했고요. 두 팀의 점수가 생각보다 나지 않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죽이는 네. 블록슛에 막입니다 강우영. 아, 지금 강우영 선수도 굉장히 네. 거친 숨을 또 몰아쉬고 있는데 오, 이강우 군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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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백동착 외곽슛 네. 안 들어갑니다. 원래는 오늘 대회 자체가 홍천 종합체육관이 아니라 이제 홍천. 물놀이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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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설 코트를 마련해서 하려고 했는데 네. 이게 날씨가 네. 따라주는 않네요. 그렇습니다. 그 오늘 뭐 물놀이장 개장에 발맞춰서 네. 오늘 거기서 뭐 열린다고 알고 있었는데 오늘 뭐 우천 관계로 뭐 게임 중에 또 비가 내릴 수 있으니까 부득불하게 체육관으로 네, 장소를 변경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KXO의 또 발빠른 대처 때문에 네네. 이렇게 체육관에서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서대성에서 위원이 또 KXO 부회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네, <웃음> <웃음> 네 그렇습니다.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3대 3농구를 위해서 조금 평소에 관심이 또 많으셨죠? 네 관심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3대3에 대한 인식이 네. 어, 저도 마찬가지고 약간은 그뭐 기존 5대5 농구에서 그렇게 각광을 못 받지 못하는 선수들이 하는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네, 저기 보면 은 굉장히 훌륭한 기량을 가진 선수들도 그렇죠. 많이 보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그 와일드하고 네, 스피디해서 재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프로팀들이나 대학팀들의 참가 자체가 그 선수들에게도 굉장히 또 크게 도움이 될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그렇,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적극적인 마인드나 아니면 좀더 피지컬하게 네. 좀뭐 어떤 할 필요가 있는 선수들에 대해서는 특히 3대3 문구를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연의 득점과 함께 자, 4대6 현재까지 한솔레미콘 선수들이 조금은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네네. 자 KSA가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두점 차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음... 모든 선수들이 매 경기마다 가장 바라는 것은 10분 모두 안 뛰고, 그렇죠. 21점 음. 빨리 넣는다면 네. 경기 네. 끝내는 것이겠죠. 네, 근데 유이 게임은좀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네. 점수가 특점이 네. 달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려운 자세에서 어... 한재규가 넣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득점이 나왔습니다. 음, 아, 바, 음, 지금 한솔 레미콘의 멤버를 잘 보시면, 네. 전형적인 슈터는 안 보입니다. 어, 전형적인 슈터는 안 보이고, 뭐, 거의 다 예, 포드, 포드 성향, 포드 성향의 뭐 파워포드죠. 여런분 밑에서 뭐 많이 하고 하는 선수들인데, 음, 지금 미들샷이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KS의 최대 입시 학원이 조금 더 앞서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승준 선수도 몸이 또 상당히 무거워 보이고. 네. 반칙은 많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래서 이 농구 종목은 뭐 어디어도 마찬가지지만 네. 뭐, 뭐 첫째는 많이 집어 넣어야 되는데 많이 집어 넣기 위해서는 골 소유권을 많이 가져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우리 선수가 누군가가 자, 뭐 미들 시아시은뭐 이점 시아시은 시도를 했을 때 아까 상을 잘 보시면은 여기. 리바운드를 찾고자 하는 선수가 최대 입시하고는 3명이 있었는데, 한솔레미콘은 한 명밖에 없어요. 네. 아, 그러면 뭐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KSA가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더 기본적인 부분을 좀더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슛은 누구든지 던져서 들어갈 수 있고 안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렇습니다. 누가 많이 저렇게 소유권을 가지 가느냐 그래서 많은 시도를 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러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아. 아, 아 여기서 예. 2점슛까지 깔끔게 네. 성공. 네, 아, 저렇게 됩니다. 아, 그래, 네. 저렇게 되면 점점 상황은 급해지는 거고. 네. 자 김철의 득점 이후에 두 팀의 점수는 3점 차로 벌어졌는데요. 네. 지금 역시 전문적인 슈터가 없긴 한데 네. 이성준 선수가 물론 뭐 넣어줘야 되겠지만 뭐 지금 지금 한솔 레미콘은 조금 더 머닝하고 뭐 가까운 쪽에서 공격을 조금 더 시도해서 지금과 같은 그 프리드로 파워를 얻어내는 것이. 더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기란의 찰투 실패. 그렇죠. 네, 마지막에 우선 참... 본인이 마무리를 해줬고요. 네. 지금 슛이네 저뜨거봤어요 아. 이강우 쉬는... 선수가 원래 이제 슛 능력이 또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아 그래요. 음참 굉장히 지금 아주 묘하게 흘러가고 있네요. 네. 지금 뭐 승부를 전혀 알 수는 없지만 아직. 한솔레미코는 이승준 선수도 그렇고 이제 다른 선수들이 어느 정도의 파울을 유도하면서 경기를 이끌어 네, 네, 나가는데 네, 네, 네. 그 분위기를 KSA는 외곽 득점으로 또 다시 가져옵니다. 네, 지금같이 이승준 선수가 외곽슛만 거리가지 말고 자꾸만 골밑을 노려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 지금 같은 뭐 훌드로를 얻어서 조금 전에 뭐 훌드로 안드로 한번또 다시 브라운서 넣었지만 그렇게 네, 자꾸만 방의 설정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승준 잘투 성공합니다. 자, 석점차 그리고 KSA 최대 입시학원은 현재 어, 팀파울이 4 개. 네. 한솔 음. 레미콘보다는 팀파울 개수가 상당히 어? 많아요. 네. 이강호의 외곽은 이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 뭐 저희끼리 그 포물선 그건 그뭐 쉽게 뭐 얘기하면 예전에 그러면 그 슛이 날아가는 궤적이죠. 그 궤적이 뭐 볼주이라고 했는데 날 사람들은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근데 지금 이강호 선수랑 슛을 보니까 슛 볼주를 굉장히 좋네요. 포물선이. 네. 저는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강호 뱅크슛 예, 슛이 좋습니다 예. 넉점 차에서 뭔가 좁혀질 듯 하면서도 좁혀지지 않는 두 팀의 경기 자, 생각보다도 이제 한솔 레미콘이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자 강우영이 넘어지면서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음흠. 역시나 강우영 선수가 항상 저는 개인적으로 중계석에서 봤었고 네. 농구하는 모습을 많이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네. 아, 역시 선수 출신은 또 다릅니다. <laughs> 네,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아, 최근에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농구 쪽 말고도 네. 다른 스포츠를 하고 있는데 특히나 축구에서 골키퍼 영순이다. 윙스팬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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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음. 맞는 어. 스포츠맨. <목소리가> 뭐, 윙스윙스팬이 길다는 것은 킹장히 네. 유리한 조건인데. 네. 네. 골밑에서 이승준 하지만 득점 인정되지 않습니다. 지금 또 슬래시 칸 발로지. 약간의 심판에게 어필을 좀 해봤어요. 네네네. 네, 네. 이승준 선수도 제가 매번 어, KXO 이제 3x3 투어를 제가 진행을 하면서 매번 보는데 네. 오늘만큼 표정이 어두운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뭐 이승준 선수는 다 아시다시피 지금 뭐뭐 스리언스리 뭐, 국가대표에 네. 속해 있고 또뭐 저기 석종태 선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주기란 선수도 마찬가지고 대학을 다 마치고 프로까지 다 거쳐 나온 선수들입니다. 자 곧바로 외곽 패스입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던졌는데요. 리메와 뿌나옵니다. 아, 이번 에 들어갔으면 굉장히 타격이 큰슛이었죠 네. <laughs> 주기란 다음 패스. 정현의 포스터 네, 없습니다. 네. 마지막에 안 들어갑니다. 어? 지금 네. 수비가 제대로 조금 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외곽에서 조금 편안하게 슛을 시도하는 느낌이네요. 네 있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외곽으로 지금 나오는 동작들이 네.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좀더 부지런하게 슛 컨테스팅을 해줘야 될것 같은데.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 보이기도 하고요. 네네. 네. 지금은 정현이 잘 가져왔습니다. 쭉이라. 아주 좋아요. 네죠. 음. 마무리 지으면서 두 점차까지 좁힙니다. 이강호 내역 음. 음. 성공. 약간은 오늘 또 실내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음. 평상시보다 음악이 약간 작은 것은 조금 아쉽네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자 골밑에서 편안하게 올려놓습니다. 았 음. 석점차 남은 시간은 2분. 자 지금은 좋은 블락슛이 있었고 터치아웃이 선언됐습니다. 네. 자 작전 타임을 가져가는 한솔레미콘 음, 위기입니다. 네, 네. 흐름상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서대성의 설위원이 봤을 때는 한솔레미콘의 가장 지금 현재 좋지 않은 부분은 바로 전문적인 슈터가 없는 것. 네, 네 전문적인 슈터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승윤수의 슛이 좀 듣질 않고 있고. 음, 나머지 선수들도 지금 원래 그저 선수들 엘리트 출신들인데 원래 슛을 전문적으로 하는 선수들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승준 선수 슛이 안 들어가니까 뭐 굉장히 좀 당황을 하고 있는데 뭐 역시 그저 팀의 강점이라고 하게 되면 어떤 뭐골밑의 경쟁력입니다. 높입니다. 그래서 그 높이를 좀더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리바운드 단속도 좀더 해주고 힘들겠지만 외곽으로 나오는 포호야 뭐 외곽 선수에 대한 그 체킹이죠. 네. 시작하자마자 이승준의 외곽은 또 한번 불발되고요. 네, 지금 굉장히 저술는 조금 무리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다른 선수들이 전혀 예상을 못한 슛을 던져버리게 되면 그러면 그 볼을 리바운드할 수 있는 또 기회도 좀더 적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좋지 않습니다. 본인 마음이 급해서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시간이 뭐 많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분 모십쇼면 상당한 시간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충분히 또 점수가 네, 뒤집힐 네. 수 있는데 네. 가구형의 외곽슛 터치가 어, 조금 어, 있었는데 저, 반칙 선언되지 않았어요? 저거 아닙니다. 저가 아닌데 네. 저게 하나 없도록 면 결정적입니다. 네. 자 왼쪽에서 터집니다리베마크골 리바운드. 리바운드. 어. KSA. 아 몸싸움이 굉장히 거칠어요. 이강우의 패스는 어렵게 연결됐고 마지막은 이승준의 손에 걸립니다. 음, 네. 강우영이 상당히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요. 1분 17초가 남아있는 상황. 지금 시간대가 이제 선수들이 가장 힘든 구잖아요 친구는 우리 친구는 는 모습들이 느껴집니다. 네. 우강우영과 네. 이승준. 슛이 안 들어갑니다. 지금 만들어 는 우리 친구는 우리 친구는 우리 친이는 우리 친구지 우리 친 들어간 걸 거의 보지 못친것 같은데 오늘. 는 네. 우리 네, 어, 아 지금은 이지식도 조금 놓쳤던 또 리바운드 리바운드 맺기가 지금 한솔 레이커 선수들이 뭐 체력적으로 조금 음, 힘든 것 같습니다. 지쳐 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혀 볼에 대해서 반응을 못 하고 있는데 반칙 선언 이후에 자, 소유권을 KSA가 가져갑니다. 음, 지금 이번에 슛을 성공시키게 되면 그 결정 포화되지 않을까 싶은 느낌도 드니다 그렇죠 드는데. 이강호. 안 네, 들어갑니다. 네. 자 우선 한 차례 위기를 넘겼던 한솔 레미콘 그리고 시간이 없어요. 조금 마음이 급할 수 있는데. 출수 네, 없습니다. 네. 여기서 시... 외곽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의 희망은 있는데요. 글쎄요. <laughs> 그것조차도 없나요? <laughs> 자 이강호가 빠르게 왼손 올려놓습니다. 네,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넉점차. 힘들었어, 요힘들어요자 리바운드. 시간이 남입니다. 시간. 자, 이제는 굳이 슛을 쏠 필요가 그렇죠. 없어요. 네, 농구는 뭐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뭐뭐 네. 12초 공격 시간 제한 시간도 있지만 1 0이라는 시간을 갖다가 어떻게 잘활용하지에 따라서 그게 우리 편이 될 수도 있고 이제 결정적인 게있 자, 3초, 2초, 이강호 아, 여기 뭐 자 이렇게 종료 부저가 울리면서양 팀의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네. 한솔레미콘과 KSA 체레입시학원 12대15 KSA가 한솔레미콘을 잡고 네. 자, 이번 대회 첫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좀 의외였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KSA 체레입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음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